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부위, 바로 어깨 관절인데요. 운동 범위가 넓고 일상생활에서 사용량도 많아 각종 질환과 통증에 시달리기가 쉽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비롯한 회전근개와 관련된 질환이 있을 수 있고, 그 외에도 오십견이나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성 관절염, 그리고 어깨 불안정성으로 인한 탈구와 같은 증상에서 어깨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어깨 통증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이 있는데요. 어깨 회전근개가 찢어지거나 끊어져 발생하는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심한 어깨 통증으로 자유로운 어깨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는 등 일상생활을 불편하게 하는 회전근개 파열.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온에어 닥터스에서 알아봅니다. 몸통과 팔 사이를 이어주는 어깨 관절은 삼백육십 도 회전과 다양한 운동을 가능하게 하는데요. 인체 관절 중 가동 범위가 가장 넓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관절에 비해 불안정합니다. 이러한 어깨를 안정화하는 근육이 바로 회전근개인데요. 어깨 관절 주위를 덮고 있는 네 개의 힘줄로 관절의 회전 운동에 관여하고 위팔 뼈를 고정해 안정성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깨 관절을 이루는 견갑골과 상완골을 연결하는 네 개의 근육을 합쳐서 일컫는 말인데요. 회전근개는 앞쪽에서부터 견갑하근, 그다음에 극상근, 극하근, 그리고 소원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견갑하근은 어깨 관절 내회전 동작에 관여하고 극상근은 어깨 관절의 전방 굴곡 및 외전 동작, 극하근과 소원근은 어깨 관절의 외회전 동작에 관여합니다.
그리고 이 회전근개는 네 개가 각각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움직이면서 상완골 머리가 견갑골에 안정적으로 부착할 수 있도록 안정성을 제공하는 역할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회전근개가 서로 균형을 이뤄 어깨 관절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움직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회전근개가 여러 가지 이유로 찢어지거나 파열되면 심한 어깨 통증과 함께 움직임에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이란 어떤 하나의 질환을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점차 진행되는 스펙트럼의 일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깨 충돌 증후군부터 시작해서 이제 회전근개가 파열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동작들을 시행하는 데 있어서 통증이나 기능 저하를 유발하게 됩니다. 이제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이 같이 복합해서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 같은 경우에는 견봉하 공간에서 회전근개가 지속적으로 마찰이나 손상을 받으면서 회전근개 파열이 일어나는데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고, 내부적 요인으로는 노화 현상에 따른 회전근개의 퇴행성 변화, 즉 콜라겐 섬유의 비율이 감소한다든지 아니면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작업을 통해서 회전근개에 지속적으로 전단력이 가해지면서 점차 파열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회전근개 파열로 병원을 찾은 환자는 이천십팔 년 칠십육만 팔천팔백육십사 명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십팔만 오백이십사 명으로 최근 사 년간 꾸준히 증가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남녀 나이별 환자 수를 살펴보면 남녀 모두 육십 대가 가장 많았고 오십 대가 이 위를 차지하며 중장년층에서 많이 발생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찬바람이 부는 겨울철에는 추위에 어깨가 움츠러들면서 어깨 주변 근육과 인대가 경직돼 회전근개 파열에 더욱 노출되기가 쉬운데요. 어깨 관절이나 힘줄의 퇴행성 변화로 회전근개 파열을 겪는 중장년층부터 테니스, 골프 등 무리한 어깨 사용으로 스포츠 손상이 생긴 젊은 환자까지. 최근 스포츠 활동 인구가 늘면서 회전근개 파열 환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어디 불편해서 오셨어요?
웨이트 하다가 어깨 쪽에 통증이 있어서
아, 언제 다치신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일주일 정도. 예전에도 혹시 이렇게 아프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같아요. 아니요, 처음.
처음이시고. 네. 힘주고 팔 위로 쭉 올려보실까요?
네.
먼저 전문의의 문진과 진찰을 통해 환자의 어깨 통증 양상과 운동 범위 등을 자세히 검사해 어깨 통증의 원인을 진단합니다.
어깨 앞쪽으로 주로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 밤에 자려고 누웠을 때 야간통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팔을 들어 올릴 때 처음 팔을 들어 올리기 시작하는 거는 괜찮은데 중간 범위에서 들어 올릴 때 많은 통증을 유발하게 되고 또 그 범위를 넘어서게 되면 또 수월하다고 표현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팔을 스스로 들어 올리기가 힘들지만 다른 사람이 들어 올렸을 때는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그러면 회전근개 파열에 좀 더 가까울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혼자서 들어 올리기도 힘든데 다른 사람이 움직였을 때도 잘 안 움직여진다, 그럴 때는 회전근개 파열과 가장 혼동되기 쉬운 오십견을 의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전근개 파열과 오십견은 둘 다 어깨 통증과 움직임의 제한을 일으키는 등 증상이 비슷해 혼동하기가 쉬운데요. 회전근개 파열은 타인의 도움으로 팔을 들어 올리는 수동운동이 가능하지만 오십견은 굳어진 어깨로 수동운동도 제한됩니다. 어깨 통증을 일으키는 다른 어깨 질환과의 정확한 감별과 회전근개 파열의 정도와 크기, 위치를 정밀하게 진단하기 위해 영상검사를 하게 됩니다.
어깨 엑스레이 사진을 통해서 기본적인 어깨 상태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전체 퇴행성 관절염이 혹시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회전근개 파열과 관련된 그 간접적인 소견들이 나타나지 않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초음파 검사를 가장 많이 시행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자세에서 움직이면서 회전근개 힘줄의 상태를 여러 각도에서 확인할 수 있고 비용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외래에서 많이 시행하고 있는 검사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해 볼 수가 있는데 회전근개 파열의 정도와 위치, 그리고 힘줄이 얼만큼 퇴행성 변화가 진행됐는지 등 전반적인 힘줄 상태를 확인을 해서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픈 쪽 어깨를 최대한 쉬면서 어, 통증을 조절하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뭐 약물 치료를 통해서 통증과 회전근개 파열에 동반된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통증이 줄어들고 나면은 어깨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는 재활 치료 등을 통해서 기능을 회복한 다음 향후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초음파 검사 시작하겠습니다. 좀 차가우세요.
초음파 검사를 통해 회전근개 파열 위치와 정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통증의 원인이 되는 부위에 직접 치료 약물을 주입하는 초음파 유도하 주사 치료. 손상된 힘줄의 염증을 줄여주고 조직 재생과 혈액순환을 촉진해 회복을 도와줍니다. 회전근개 파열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는 어깨 힘줄 손상으로 굳어진 관절을 유연하게 하고 운동 범위를 회복하기 위한 재활치료가 중요한데요. 전문 치료사의 도수 치료를 통해 어깨 통증으로 긴장도가 높아진 주변 근육을 충분히 이완해줍니다. 줄을 이용한 어깨 가동성 회복 운동. 회전근개 파열 환자는 어깨가 굳고 팔을 올릴 때 견갑골이 따라 올라가게 되는데요. 치료사가 이를 막아주고 올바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재활운동 치료를 통해 어깨의 다양한 움직임을 회복하고 약해진 어깨 주변 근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증상이 심하지 않거나 검사상 회전근개 상태가 비교적 양호할 경우에는 약물치료나 물리치료 혹은 주사치료 등을 통해서 먼저 보존적 치료를 시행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환자분의 증상이 심하거나 검사상에서 완전 파열로 확인이 된 경우에는 가급적 조기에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존적 치료에도 파열 범위가 점점 넓어지거나 완전히 파열되어 기능에 장애가 생겼을 경우 수술을 시행하는데요. 관절 내시경을 통해 파열 부위와 정도, 모양을 정확히 확인한 다음 파열된 힘줄을 봉합해 원래의 운동성을 되찾아주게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비롯한 어깨 질환의 경우 적절한 진료를 받고 조기에 치료를 한다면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회복할 수 있으므로 너무 오래 방치하지 마시고 꼭 가까운 병원을 찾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